삼월 십일일 화요일 광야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로 사십이 절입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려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은 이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고, 두 번째로는 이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야기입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는 이 일반 뭐 교회를 다니지 않는 그 사람들이라도 이 선한 사마리아인은 상당히 많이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우리 보니까 우리 교회의 중고등부 이 주일학교에도 보니까 예, 도덕교과서에도 이렇게 선한 사마리아의 비유를 해서 이웃에게 착한 일을 해야 한다, 선한 일을 해야 한다라는 이 그것이 도덕교과서에 이렇게 나온다라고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 이 마르와 마리다 마르 마리아와 마르다는 이, 이 바로 그의 오라버니는 이 나사로였죠. 이 베다니에 사는 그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마르다 이 이야기, 마르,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예, 매우 특이한 예, 이야기를 조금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당시의 문화와 풍속, 이 습관적 관습에 비춰봤을 때 이건 도저히 당시대, 동시대 사람들이 도저히 이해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것은 첫 번째로 마르다라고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르다라고 하는 여자가, 언니 마르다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장면이 나오죠. 자, 여자가 예수님을 영접했다, 환대하며 맞아들였다. 이게 무슨 예, 이상한 이야기냐? 현대 입장에서는, 현대 문화와 관습, 이 풍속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문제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당시의 풍습, 당시의 문화의 입장에서 보면 여자가 어떤 남자 손님을 이 영접하는 일은 매우 이 희소한, 매우 이 이상한 일로, 귀한 일로 여겨집니다. 상당히 이 일은 예외적인 일이었죠. 당시 풍습과 관습을 거스리는 그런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남자가 이렇게 하죠. 지금도 이 중동, 뭐 이 튀르키예나 이 중동 지역에 가면 장을 보는 것은 남자들의 몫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회생활하는 것이라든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남자가 그렇게 바깥 생활을 하고 또한 바깥에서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회적인 교제와 관계의 축에는 남자가 우선으로 되어 있고 여자는 그 뒤에서 이 서포트하는 그런 역할이죠.
또 하나 더 이상한 것은 바로 이 동생 마리아가 이 음식을 준비하는 그 사이에 바로 이 주의 발치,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 장면입니다. 이것이 뭐가 이상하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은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자세, 누군가의 발치에 앉아 있다라는 이 그림은 바로 학생과 선생님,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있을 때 그러한 모습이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리아가 예수님 발 가까이 앉아 있었다, 이 사실은 결국은 지금 마르다, 마리아는 제자이고 예수님은 랍비, 선생님이다 라는 그 관계 설정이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당시에 여자를 제자로, 학생으로 받아들이는 일은 유대교의 그 랍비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미 팔 장에서, 누가복음 팔 장에서 예수님을 서포트하는 막달라 마리아와 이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 그런 다른 여러 여자가 그들의 소유로 예수님을 섬기는 것, 예수님과 그 제자 공동체의 물질적인 필요와 여러 가지 필요들을 공급해주는 이 것들, 그래서 예수님의 여자 제자가 있었다라고 분명히 우리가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리아는 이것과는 상당히 다른 모습입니다. 즉 지금 마리아는 예수님의 마치 열두 제자처럼, 열두 사도처럼, 칠십 명의 남자 제자들처럼, 칠십 명의 제자처럼 바로 예수님과 발밑에서 발치에서 매우 근접해서 가깝게 랍비로 선생님으로 그렇게 여기면서 지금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제자로서의 그 모습, 그리고 학생으로서의 모습을 지금 자신을 이 순간에 그렇게 규정하고 있다. 자기 정체성을 제자로 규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유대교의 랍비나 당시 일반 대중이 보면 어, 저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어떻게 저런 일이 가능하지? 라고 생각했을 법한 매우 비현실적인 일이 지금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마리아와 마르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마르다, 그리고 예수님 발치에 앉아서 제자의 모습으로 앉아있는 마리아, 이런 모습을 지금 이렇게 그리고 있을까요? 특별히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누가복음에서 이 누가는 특별히 이 여성의 지위와 역할에 대해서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자들이 예수님을 서포트하고 후원하고 그렇게 지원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에서 오셔서 그리고 그 예루살렘에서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장사 지내고 한 그 과정 가운데 갈릴리에서 많은 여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예수님의 첫 부활을, 부활을 본 목격한 사람들도 역시 여자들이었습니다. 당시 여자들의 신분과 여자들의 역할과 여자들을 대하는 그러한 사회적인 인식이 지금보다도 한참 덜 떨어진 그러한 사회에서 이렇게 예수님을 이 언니인 마르다가 영접하고 또한 마리아가 그렇게 말씀을 듣는 이것은 당시의 사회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매우 초현실적인 비현실적인 일이 일어났다. 이것을 통해서 오늘 이야기는 결국 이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그것은 결국 당시에 남자와 여자의 역할을 한계 짓고 구분하고 차별대우하는 그것을 벗어나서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려는 말씀을 우선시하는 그 사람이 제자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지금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사도행전 육 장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초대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이 과부들도, 믿는 사람들 중에서 과부들이 또 많아졌죠. 그러면서 제자의 숫자가 더 많아지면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이 자기 과부들이 이 구제에서 빠지는, 그래서 헬라파와 히브리파 사람들 가운데 이러한 이 분쟁이 일어났죠. 그때 열두 사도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사도행전 육 장 이 절에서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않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겠다 라고 하면서 일곱 집사를 이 재정 출납을 담당하고 구제를 담당하는 일곱 집사를 뽑습니다. 새롭게 임명을 하죠. 택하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역하는 일, 일의 우선순위에 있을 때, 물론 이 사도들이 이 접대나 이 구제, 이 봉사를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일의 우선순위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사역, 말씀 사역을 최우선순위에 놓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본다고 하면 지금 마리아는 사도들이, 열두 사도들이 그랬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일에 그 자신의 우선순위를 놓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제자의 모습이다. 그것을 오늘 마리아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마르다가 음식을 준비하고 접대하고 환대하는 이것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그 이야기가 아니라, 그것도 물론 봉사와 그리고 테이블에서 접대하는 그 일도 분명히 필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시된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도행전 육 장 이 절에서 그 접대하는 일, 이 대접하는 그 일을 이 영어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Minister at tables. 즉 식탁에서 그렇게 사역하는 것, 섬기는 것, 이런 것들, 이런 것들보다 말씀의 사역이, 하나님의 말씀의 사역이 우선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할 것은 가장 먼저 우선순위에 놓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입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는 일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그 말씀의 깨우침, 또한 깨달음, 이것을 우리의 삶의 행동으로 실천하면서 그것을 믿음으로 이렇게 가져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주님께서는 당시에는 정말 획기적인 일, 다른 사람들이 보면 정말 저런 일이 가능한가? 라는 그런 매우 비현실적인 일을 통해서 그런 마리아와, 마리아와 마르다라는 그 두 자매의 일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것을 우선순위로 놓는 것, 그것이 여자든 남자든 그가 종이든 주인이든 그들의 신분과 그들의 어떠한 성별이나 그들의 민족에 관계없이 바로 그 사람, 말씀에 집중하는 사람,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에 집중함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인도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리아와 마르다, 당시의 문화적인 풍습과 관습의 입장에서 보면 이 둘은 매우 이례적인 비현실적인 행동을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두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정말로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 나라 그리고 주 예수의 복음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제자도의 가장 큰 우선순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그 성경 말씀을 우리가 들으며 묵상하며 이것을 내면화하며 또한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말씀을 최우선순위로 놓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